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베드로가 고넬료라는 로마의 백부장 집에 머물 때의 한 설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눠보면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그 설교의 주된 내용을 다루고 있고, 그 이후에는 설교를 듣고 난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반응을 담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예수님의 일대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면서 예수님의 일대기 전체를 짧게 요약해서 설명을 하고, 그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쳤고 자신들에게 어떠한 사명을 주셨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받으신 세례를 시작으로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시면서 삼십육 절부터 나오는 화평의 복음으로 표현되는 일들을 친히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고, 또 예수님은 죽고 나신 후에 그뿐만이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나타나 보이셨다는 것을 오늘 베드로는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자신들이 직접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기꺼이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들뿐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되는 놀라운 능력이 있음을 예수, 베드로는 마지막까지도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 베드로의 설교를 바탕으로 오늘 여러분과 한 가지 함께 나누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길 원합니다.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을 사십이 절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구절을 통하여서 베드로가 증언하고 있는 예수님, 왜냐하면 이 사람이 문맥상 읽어보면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베드로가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난 후에 이 구절을 계속 읽는다면 사십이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사람이라는 놀라운 권세를 가진 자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에서 이 베드로가 증언하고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가진 권세와 권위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서도 예수님이 가진 권세의 능력이 죄사함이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이시다라는 말씀과 죄사함을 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말씀을 바꿔서 이야기해 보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과 영원히 멸망하게 되는 것은 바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아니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거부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 말을 바꿔보면 오직 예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과 죽음의 기준이 되어주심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단순히 율법을 따르는 것이나 유대인들의 그 당시 유대인들의 사고방식 안에서 율법을 따르는 것이나 종교의식을 진행하고 진행하지 않는 것에 따라 그들의 구원과 사, 아, 살고 죽음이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있느냐 모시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 어, 아니면 인격적으로 자신 예수님을 자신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그들의 살고 죽음이 결정된다는 것, 그것이 더 신앙생활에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 우리는 다시 한번 발견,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어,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며 나아갈 때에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은 내 안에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물론 어, 교회라는 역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물론 사람도 만나고 여러 정보를 얻거나 아니면 자신의 부르신 은사대로 여러 가지 사역을 할 수 있는 곳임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역을 하고 또 우리가 뭐 사람들을 만나고 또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이라는 이름으로 공동체에 거하고 있는 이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는 그 행위가 예수가 자신의 구주라는 고백이 없이 진행이 된다면, 그리고 그 행위가 여러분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단순히 예배에 빠지지 않고 참석을 하고 봉사 가운데 열심히 하고 아니면 여러 가지 교회 프로그램에 다양히 참여를 하면서 그 행위가 여러분들을 지켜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주변에 사역할 것이 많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될지라도 매번 우리는 신앙적인 매너리즘에 빠져 있지 않은가를 항상 살펴보고 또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또한 종교적 행위로 고백이 아닌 진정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다고 하는 이 고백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 때 우리는 교회로 존재하는 우리의 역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짧게 앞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교회 역할을 생각해 본다면 왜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왜 우리가 직분을 받게 되고 왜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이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겠노라 라고 다짐을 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사실 그 목적은 지금 우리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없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고자, 아니면 예수님을 조금은 더 잘 소개해 주고자, 아니면 그들의 믿음이 조금은 더 견실히 자라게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직분을 받은 것일 것이고 봉사에 참여하는 것일 것이고 사람들에게 앞서서 그와 같은 다짐을 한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여기서 멈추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라 하는 명분 아래 행해지는 많은 행위들을 다시 한번 아, 행하는 그 목적을 다시 한번 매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야 합니다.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 주시, 되어 주시고 예수님을 그 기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믿는 자의 자리까지 끌어오느냐 끌어오지 못하느냐가 교회의 진, 아, 교회가 존재하는 본질입니다. 그 모든 사역 아래, 그 모든 그 대전제 아래 우리가 사역을 하는 것이고 우리가 봉사를 하는 것이고 남들을 섬겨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섬김 가운데 예수님을 알려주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내가 높아지고자, 아니면 그 봉사로 인하여서 내가 예수님이 크레딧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크레딧을 가져가자, 가, 가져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모든 사역 가운데 임하게 되어진다면 모양은 있지만 본질은 빠져버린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로 인하여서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하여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고백할 수 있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항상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베드로가 제대로 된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의 능력이 아주 강력하게 임하였음을 오늘 본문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 말을 할 때라는 것은 방금 설, 설명드린 예수님에 대한 증거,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다라고 사도행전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으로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을 들을 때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무엇이냐 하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고백하고 영접했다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이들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방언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본 베드로와 그 베드로와 함께 욥바에서 내려온 온 유대인들은 그 광경을 보고 놀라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왜 놀랐냐 하면 당시 베드로와 유대인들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도 영향력이 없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스탠스에 있어서는 베드로가 굉장히 냉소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전해진 복음은 이들의 생각을 뛰어넘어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성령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와 생각이 굳어져 있던 유대인들에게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라는 능력이 제대로 전해지게 되어지면 복음을 전하는 자나 복음을 듣는 자나 그 모두가 복음의 영향력 가운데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생각을 바꾼 베드로가 오늘 말씀을 어떻게 끝내냐 하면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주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인격적으로 예수를 고백하는 자들과 전하는 자들이 보게 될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야기로만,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만 집중하여서 예수로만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사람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많은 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며 이야기들을 하며 나아갈 때에 그 목적이 오직 예수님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또한 베드로와 같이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사람들 앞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또 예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며 나아갈 때에 그것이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 복음의 능력이 엄청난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믿고 그 복음의 능력 가운데 빠지시는 하루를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 온전히 전해질 때에 듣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나에게까지도 놀라운 일이 일어남을 다시 한번 기대하면서 그 복음의 선한 능력 가운데에 휩싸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베드로의 이 담대한 설교, 베드로의 어, 당연한 것 같고 너무나도 뻔한 이야기 같지만 계속해서 전해어지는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발견함 들으면서 예수님의 이야기가 제대로 전해지며 나아갔을 때에 예수님이 가지신 그 권세와 힘이 너무나도 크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우리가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 시대 가운데에 주님의 제자로 또 주님의 편지로 존재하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나아갈 때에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시고 예수님이 가진 그 권세와 힘이 너무나도 큼을 알아서 우리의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높아지고 또 우리가 대접받으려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고 또 모르는 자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신앙의 포커스가 예수님을 전하는 데에 집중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오늘 하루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음의 능력이 너무나도 크고 위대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눈으로 발견하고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이 모든 입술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크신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오늘 하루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